행복은 향수와 같습니다. 독일의 철학자 칸트는 행복의 세 가지 조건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할 일이 있고, 둘째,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셋째, 희망이 있다면 그 사람은 지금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 행복을 우리가 만들면서 이런 행복한 사람 세 가지를 갖고 있는 사람이 돼요. 우리 행복한 시간 만들어요.
안녕하세요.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뇌를 춤추게 웃음 운동을 열심히 하시면서 날마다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서 해볼게요. 생각을 열자, 입을 열자, 마음을 열자, 온몸을 열자. <laughs> 다 여시면요, 건강 호르몬이 팡팡 샘솟아요. 다 여셨나요? 여시고 저를 따라서 해볼게요. 자, 동심으로 돌아가서 머리 흔들어, 어깨 흔들어, 발을 흔들어, 엉덩이를 흔들어, 온몸을 흔들어. 웃음 배에다 힘주고 시작! <laughs> 네, 행복하세요? 잠깐 웃어도 행복해지잖아요. 네. 자, 이것이 아니네. 자, 제 오늘은 북한말 버전을 잠깐 어, 하겠습니다. 북한말 어, 참 재밌더라고요. 어, 너무 재밌어요. <laughs> 어, 어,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북한말 버전. 어, 뭐냐면요. 스킨, 스킨, 스킨을 북한말로 뭐라고 할까요?
살 틈바구니. 하하하하. 살 틈바구니래요. 북한 말을 뭐라고요? 살 틈바구니, 스킨. 살 틈바구니에 들어가는 거라고. 살 틈바구니. 그 다음에 고추는 무엇일까요? 고추. 애기들 고추. <laughs> 그건 북한 말로요. <laughs> 왜냐면요, 속살 쑤시개래요. <laughs> 속살 쑤시개. <laughs> 네, 너무 웃기죠. 그리고 제가 이제, 어, 강의할 때, 어, 몇 번 해서 올렸는데, 불알, 불알. 전구 다마를 불알이라고 하잖아요. 전구 다마. 불알. <laughs> 그런데 긴 형광등은 뭐라 할까요? 긴 불알, 긴 불알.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조그마한 초크다마는 씨불알. <laughs> 씨불알, 씨. 여기 작은 거 씨불알, 초크다마 씨불알이래. 씨불알. 저 욕한 게 아닙니다. 북한 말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clears throat> 조그마한 불이 있잖아요. 이게 많이 그 호텔에 가면 막 불알이 많이 달린 게 있어요. 어, 그 쌍대리야. 예, 그건 뭐라 할까요? 때로 몰려 있으니까 떼불알. <laughs> 떼불알, 떼불알. 예, 아셨죠? 그리고 이제 가로등에 가에 이렇게, 이렇게 세워진 거, 이렇게 긴 거 세워졌죠? 거기에가 이렇게 가로등 달려있는 거 뭐라 할까요? 서 있는 불알! 우후! <laughs> 서 있는 불알, 선불알, 선불알. 네, 선불알. 따라서 합니다. 선불알. <laughs> 네, 어, 재밌죠? 네, 모르신 분들 되게 재밌어요. 근데 이제 이거를 자꾸 들어서 외워가지고 다른 데 가서 써먹으세요. 그러면요, 되게 재밌어요. 아셨죠? <clears throat> 자, 어, 제가, 어, 사랑, 사랑 시리즈, 어, 율동, 네, 치매 예방 체조 하나, 아, 가르쳐 드릴게요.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자, 일 번. 엣지, 일 번. 이 번은 하트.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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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laughs> 이 번. 삼 번은 큰 사랑. 하트. 네. 그 다음에 사 번은 사 번은 어떻게 하느냐? 어, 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사 번까지 그렇게 하고, 어, 되돌아가서 맨 나중에, 그때는 이 사 번이 이게 아니고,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그렇게, 어, 마지막에는 사랑하는 사람한테, 아, 애교 떨듯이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요양원에서 그거 해드렸는데 너무너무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오늘 내 재능 기부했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무릎 두 번 기본 박수 하면서, 어, 아까 일, 이, 삼, 사 번 해볼게요. 어, 노래를 하면서, 고향의 봄, 음, 노래하면서 시작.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불구불구 꽃대골 자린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아, 한 번 더, 아, 한 번 더, 아, 한 번 더, 아, 한 번 더, 아. 네, 어르신들이 너무너무 좋아해요. 강사님들 이거 많이 써먹으세요. <clears throat> 강사님들은 횡재한 거예요. 김정옥 강사가 이렇게 다 풀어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래갖고 자기는 자기 거 절대 안 가르쳐주면서 이 제 거, 저, 제 거 보고 많이 배운대요. 그런 강사들도 있어요. 어. 근데 베풀어야 돼, 베풀어야 돼, 다. 그쵸? 그래야 복을 받죠? 어, 베풀어야지. 안 베풀고, 하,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어, 그래서 좀 안타까운데, 어, 우리 모두 나눔, 베품. 웃고 사는 사람은 그런 걸 잘한대요. 어, 봉숭아 학당이 어, 정말 요즘에 뜨고 있는데요. 어, 거기에 나오는 강사님들은 참 좋은 분들이 많이 어, 나와요. 어, 거기 오시는 분들.
그 배려, 나눔, 사랑, 어, 그런 거로, 어, 똘똘 뭉쳐있는 것 같아요. 그 총장님께서, 어, 아주, 어, 정말 훌륭하신 분이더라고요. 음. 자, 여러분들 날마다, 어, 웃으면서 사는 거예요. 오늘도 웃고 또 웃고, 내일도 웃고 또 웃고, 김정옥 건강웃음티비 보면서, 어, 웃음운동 하면서 사는 거예요. 알았죠? 자, 어, 하트 시리즈 한번 더 할까요? 자, 하, 어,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골 자리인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아, 한 번 더, 아, 한 번 더, 아, <laughs> 웃음 시작. 아. 네, 여러분 행복하셨죠? 네, 하트 시리즈 가족과 함께도 해보시고요. 네, 어, 어린이들도 하시면 되게 재밌습니다. 행복해집니다. 그리고 사랑을 많이, 어, 사랑한단 말을 많이 사용하는 매일매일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축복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네, 힐링하셨죠? 네, 항상 함께해 주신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근데 함께 하시는데도 구독 버튼을 누를지 몰라갖고 못 누르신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 대리점에 가서 좀 해달라고 하세요. 젊으신 분이 가족이 없으면. 그래서 꼭 구독 버튼 누르세요. 그러면 김정옥 강사가 더욱더 힘이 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다음 영상 클릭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축복합니다.